남자분들, 착각해서 김칫국 마시는 일 절대 없어야 됩니다. 남자가 반대로 알고 있는 여자의 세 가지 행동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팅에서 여자가 계산하는 것. 여자가 남자에게 오히려 호감 없을 때 반드시 계산한다는 것을 아세요? 남자는 여자가 먼저 계산을 하면 자신에게 호감이 있어서 계산하는구나 하고 더 그 여자에게 호감을 느끼지만, 사실은 여자는 마음에 안 드는 남자에게 어떤 심리적인 빚을 남겨놓기 싫어서, 또는 다음에 여성 보고 사라는 것을 빌미로 남자가 애프터 신청을 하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계산을 하기도 해요. 더치페이도 마찬가지니까 참고하세요. 두 번째, 스킨십. 일반적이고 평범한 정상적인 사고방식의 여성 중에 호감 있는 상대라고 해서 바로 스킨십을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여자가 스킨십을 하면 이것이 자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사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만약에 여자가 먼저 남자에게 스킨십을 한다면 이런 경우들로 나뉠 수도 있겠네요. 첫 번째, 끼부리는 게 기본 장착이라서 남자 여럿을 홀렸을 경우. 이런 여성은 이미 어장 관리하고 있는 남성만 열 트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자가 남자의 허벅지를 자연스럽게 터치한다면 주변에 이 여자에게 홀려서 줄 서 있는 남사친도 열 트럭은 있을 거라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근육 만져봐도 돼요 하면서 자연스럽게 남자에게 스킨십 하는 경우. 호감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순수한 호기심으로 만져보고 싶다고 할 수도 있어요. 단지 가벼운 관계로 발전한 가능성이 높은 그런 약간의 호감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남자로 보이지 않을 경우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한다. 오히려 남자에게 아무 감정이 없어서 너무 편안할 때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냥 휴먼 수준일 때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자가 먼저 스킨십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신호라고 생각하지는 말길 바랍니다. 세 번째, 여자의 감사합니다. 남자는 여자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 진짜 감사함을 느껴서 그런 줄 알지만, 실은 이 대화를 적절하게 끝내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로 마무리 지을 때가 많습니다. 마치 이모티콘처럼 여자는 딱히 이 사람과 할 말이 없을 때 또는 하고 싶은 말도 없고 대화를 빨리 끝내고 싶을 때 간단히 상냥한 이모티콘으로 마무리 짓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남자들은 이모티콘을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자들의 이모티콘에 큰 의미를 둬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세 가지는 마치 그냥 여자랑 눈만 마주쳐도 그린라이트 맞지 않냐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눈이 마주쳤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고백하겠다고 설레발을 떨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셔가지고 여자들이 한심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설레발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남자가 반대로 알고 있는 여자들의 세 가지 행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절대 김칫국 드링킹 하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